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물고기한테 밥을 줄 겁니다. 짠.
뭐든지.
밥은 요렇게 생겼. 요. 야, 먹어라.
네? 너 물고 많이 줬구야.
십 분, 십오 분 있다가 가서 화장실 가서 앉아있는 동안에도 광고 나오는 동안 언제 나오냐고.
아빠 나도 좀.
나도 여기 거야.
애만
나도 선물 줘.
이렇게 생겼고요. 줘보겠습니다.
완전 열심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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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야, 여기 떨어졌다. 주워, 주워, 주워.
애들 막 달려와요.
여기 놨어, 그만아.
자, 이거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이모 보러 일로 와봐. 여기 엄마 안아줄게.
거북이야! 어디가 어디가?
두 개를 한 번에, 두 개를 한 번에 줘보겠습니다. 야,
아, 거북이 안에 아빠 거북이 안에 있는데?
진짜 잘. 이번엔 세 번, 세 개를 한 번에 맛있게 먹어.
근데 거북이는?
아,
하나만.
여기 안에 거북이 있었어요.
마지막. 마지막.
얘들아.
거북이 또 나올 거예요.
다 줬다.
거북이 또 나올 거예요.
저기 가보자.
아, 아. 오늘은 물고기를 찍어봤습니다. 안녕. 짤퉁.